엘지가 기아와의 개막전에서 구 대 영, 그야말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승부처를 꼽아보자면 아무래도 오 회 사 득점 빅이닝을 만든 장면일 텐데요. 기아 쪽에서 약간의 흔들림이 있었고 엘지는 이걸 놓치지 않았죠.
그렇습니다. 양팀 정말 완벽한 투수전이었고요. 사 회까지 끌려가던 엘지가 오 회에 빅이닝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서건창 선수의 임팩트 있는 이 루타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사 회까지 정말 팽팽한 투수전이었고요.
네.
오 회 유강남 선수의 안타, 오지환, 루이스 선수의 에라로 출루한 상황에서 이재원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났고요. 자, 여기서 서건창 선수가 양현종 선수의 하이 패스트볼을 받아쳐서 이 루타, 그다음에 삼 득점을 만들어냈는데 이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면 루이스 선수가 이 안타를 가지고 홈까지 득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삼 대 영이 됐죠.
자, 서건창 선수도 정말 완벽하게 받아치는 모습인데 지금 보시면 라인 쪽의 안타를 뒤로 기루하지 않고 바로 스타트를 걸어요.
네.
자, 이거는 일 루 주자의 수비 위치까지 완벽하게 확인을 하고 스타트를 걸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 한 발의 이 리드가 결론은 홈에서 두 발을 리드를 가져가는 점수를 만들었기 때문에 엘지의 디테일의 주루를 좀 볼 수 있었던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었고요. 자, 좀 화면을 좀 넘겨주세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 펜스 플레이도 굉장히 완벽하게 나성범 선수가 해줬는데 지금 보시면은 그 한 발이 홈에서 딱 두 발이잖아요. 이런 디테일적인 모습 좀 보여줬고 양현종 선수가 박해민 선수를 맞추면서 조금 흔들리는 모습까지 좀 만들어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송찬의 선수의 이런 내야 플라이를 또다시 서건창 선수가 보시면은 언더베이스를 하면서 홈에서 점수를 또 한번 만들어내는 과정을 보시면 자, 바로 언더베이스를 붙잖아요. 자, 이런 과정들 보면은 엘지가 굉장히 오늘 베이스 러닝의 디테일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보시면은 바로 언더베이스를 붙어서 글러브를 잡는 황대익 선수의 글러브에 들어가는 후구 순간을 보고 언더베이스를 하면서 다시 한번 득점을 가져가는 장면들, 이런 주루 플레이까지 엘지가 오늘 모든 플레이들이 굉장히 센스 있게 잘 이루어지면서 오 회에 다득점을 가져가는 이런 모습들이 오늘 엘지를 완벽한 승리로 이끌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양현종 선수가 이런 모습들을 놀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당황하는 모습들을 오랜만에 메이저리그에 있다가 돌아와서 조금 뭐라 그럴까, 우와!
네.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엘지가 오늘 하는 모습들을 보면 디테일적인 모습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다.
어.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올 시즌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는 엘지 개막전 첫날부터 아주 탄탄한 수비 그리고 주루 플레이 그리고 타격감까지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